<laughs> 자, 오늘 우승 한번 해봅시다. 솔로에서. 한 명 오네? 오케이, 일단 기분 좋게 kill 먹고 시작하자고. 오케이, 100도 먹었고요. 저기 있다. 누가 이기나 볼까 한번? 뭐야, 한 명 더 있네? 싸우겠다. 이거 안 나가? 누가 이기나 한번 보자 이거. 아, 개까비! 뭐야? 아! 어? 여기도 한 명 온다고? 일단 가볍게 1kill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 그냥. Nice! Yummy.
안녕하세요.
Nice! <laughs> Kill하니까 배그가 너무 재밌어. 어떻게 하면 좋지? 내가 아니었다면 너도 죽지 않았을 텐데. 미안하다. 나라서.
뭔 소리야?
Sorry. 뭔 소리야? 저거 뭐야? 뭐 지금 달고 가고 있는데? 저런 것도 생겼어? 저 사람인가 혹시? 어그다. 어그가 좋다고 들었어. 미리 밀배에 가 있을까? 차 있긴 한데 없겠죠? 그냥 가. 와, 근데 여기 되게 넓어진 것 같다잉? 응? 아, 제발! 아! <laughs> 아니, 이게 무슨... 진짜 차조차도 나를 억까하는구나. 또 있네? 아니, 이렇게 짤파는 놈들 많아. 쫄보 새끼들 개 많네. 그게 나야. 따둠빠뚜비두베. 오케이. 나오면 잡는다. 나오면. 나와라. 나와라. Nice! <laughs> 너무 yummy. 맛있어. 이거지. 잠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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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오! 오케이, 이 자식. 화가 날락하네. 아니, 이게 뭐야? 에? 에? 안 맞아? 튀어? <laughs> 오케이, 거기 있네. 땀 노노요. 아, 어딜 덤벼. 이거 템 먹고 차 타고 가면 되겠다. 음에. 어! 좆됐다.
Nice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aim이 안 잡히지? 뜨. 바로 빨아. 아, 진짜. <laughs> 또 있네? 또 내 먹이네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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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내가 이겼죠? 올라갔나? 어? 뭐지? 대가리 한 대 맞고 죽었는데?
아, 내 눈!
아, 진짜 aim 너무 안 좋아. Nice. 아, 저 라이플 아예 못 잡겠다. 아, 까비 씨. 나를 달리는 나란 숭싱 사리고. Oh, Dragunov. A fucking Dragunov is mine. Get out, back there. 한때 드래곤 로드에서 드라구노프 많이 썼었는데 그립네. 안 오네. 私実は気づいてるの. 아, 심심해. 높은 산 깊은 곳. 어? 발소리가 들렸어. 근처에 있어. 여기 있다.
아이 기모지?
<laughs> 야미. 아, 안 돼. <laughs> 우와, 뭐야? 제발. 그럴지. 아이씨. Nice. Nice. 저기 또 있네. 저 위에 한 명 달리고. <laughs>
Nope.
아, 잠만. 아이씨. 아니, 자꾸 있어. <laughs> 난사해버려 그냥. 어! 아! 저기도 있다.
까비. 나이스. 오, 조금 감 잡고 있는 것 같은데요, 저? 와, 건방지네. 나 진짜 3인칭 못 해먹겠다, 진짜. 아, 너무 어려워, 3인칭. 나쁘지 않았어. 아, 오늘 재활훈련 나쁘지 않았습니다, 여러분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.